천구백구십사 년 오월 칠일생, 본명 김수연, 국민대학교 사회학을 졸업했어요. 이천십오 년 드라마 프로듀서로 데뷔, 대한민국 배우 겸 가수이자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 구독자 수는 어마어마한. 그녀가 출연한 드라마는 이렇습니다. 인생팔사에서는 기안팔사랑 술터뷰에 출연을 했고 꼰대이와 밥묵자에 출연한 적도 있어요. 이천십칠 년도에는 오디션 믹스나인에도 출연했으나 일 차에서 탈락했습니다. 현재는 레이블 웨이비에 합류해 활동하고 있어요. 그런 그녀가 박서준과 열애설이 터졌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. 일단 박서준 소속사에서는 소속 배우의 사생활에 대해서 확인해주기 어렵다는 입장. 뭐 뻔하죠. 한 커뮤니티에서 둘의 열애 증거에 관한 글을 올렸어요. 작년 런던 샤넬 관계자가 비싹한 인스타 스토리에 박서준이랑 수스 뜬급 조합이 올라왔다. 박서준은 샤넬 ambassador지만 수스는 샤넬과 무관. 이 사진입니다. 런던에서 같이 쇼핑 목격담도 있고 둘이 커플 슈즈. 이 사진입니다. 작년 박서준 생일쯤에 수스가 박서준 건물 일 층에 있는 카페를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라고 했다. 그렇게 핫플도 아니었고 포스팅한 날짜가 박서준 생일 전날이었다. 이 사진이 그 가게. 박서준의 생일은 십육 일입니다. 박서준 일반인 동생이랑 수스랑 인스타 맞팔. 박서준 지인들이 다 수스 팔로우. 이 사진입니다. 현재 댓글 반응은
시집까지 간다고 치면 제대로 땡 잡았네.
더러운 연예계에서 선택했다는 건 좋은 여자란 거겠지. 두 분 행복하길 바랍니다.
거지라고 해줘요. 연예인이랑 연애는 아니잖아요. 진짜 아니죠?
존예이긴 하네. 박서준 상대 배우가 아이유, 박보영, 한소희인데 이들보다 더 대단한 매력을 가졌나 보다. 반박씨, 당신의 말이 맞아요.